모두 잘 지내고 계신가요? 네. 어제 주일 예배 드린 성경 말씀하고 오늘 새벽기도 드린 성경 말씀 같이 공유하려고 제가 영상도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네, 지금은 점심을 먹고 너무 지금 졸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뭔가를 또 알차게 시간을 보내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지금은 집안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세은이는 학교에 갔고 저는 이제 세탁기도 열심히 돌리고 건조기도 열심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분리수거 날이어서 아파트 분리수거도 하고, 네. 월요일이 가장 바쁜 날이죠, 여러분. 네. 오늘은 주일 예배 어제 요나 4장 1절에서 4절 말씀이었고요. 오늘 새벽기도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20절에서 26절 말씀이었어요. 제가 성경 말씀 같이 영상 공유해서 같이 은혜 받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주일예배 요나 4장 1절에서 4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기 성경 내용은 요나의 분노와 하나님의 자비에 대한 성경 말씀입니다. 요나 4장 1절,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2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았음이이다. 3절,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이다 하니. 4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아멘. 네, 주일 예배 성경 말씀이었습니다. 네, 은혜 받은 성경 구절 있습니까? 네. 그리고 오늘 새벽기도 말씀, 새벽 예배 말씀, 요한복음 17장 20절에서 26절인데요. 20절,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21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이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멘.
22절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이다. 23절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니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24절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25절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26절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이다. 아멘. 너무 은혜로운 말씀이네요. 네, <laughs> 너무 좋은 은혜로운 말씀이죠. 네, 금털하고 주일예배 성경 말씀이 이랬고요.